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니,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각자에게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그 말씀 앞에 서길 원합니다. 율법 교사가 아주 근본적인 사실 질문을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 어느 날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그가 예수님을 시험하려 나왔다고 질문했다고 적고 있어요. 예, 율법 교사 뭡니까? 뭐 하는 사람이에요? 율법을 업으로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가르치는 일을 성직으로 받은 법 전문가잖아요. 전공이 법, 율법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율법 교사는, 다시 읽어드릴게요. 율법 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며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질문 정확하게 더 해석을 하면 내가 영생을 상속받으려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 한 이유가 있어요. 이 질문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상속 받, 이, 이 원어가 원래 상속 받, 받으려면입니다. 얻으려면이. 상속은요, 부모 자식 간이면 상속 받잖아요. 특별히 다른 문제가 아니고 있지 않고서는 내가 뭐 어떤 수고를 더 해야 받는 거 아닙니다. 부모 자식 간이기 때문에 상속 받는 거죠. 만약에 어떤 수고를 대가로 상속을 받는 거라 그러면 그거는 이미 건강한 가족관계가 좀, 좀 아닌 거예요. 율법교사 이거 알고 있으면서 이 모순을 이용해 가지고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질문했습니다. 예수님 다 아시죠? 왜 질문하는지. 저같이 않아가지고 다 아세요. 제가 아까 밉상 얘기했잖아요. 제가 어제 새벽 두 시에 깨가지고 그 다음부터 삼십 분, 한 시간 계속 일어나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왠지 아세요? 이 말씀을 제가 정-, 준비하면서 이번 순서가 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이었는데 부제가 있어요. 어느 밉상 이야기예요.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제가 목회자고 이 말씀을 전하는데 저한테 밉상이 있겠습니까? 이게 교만한 마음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없겠지만 저는 있을 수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잠 들었는데 자다가 악몽을 꿨어요. 그 밉상 있잖아요. 밉상. 밉상에게 쫓겨다녔어요, 제가 막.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실, 실생활에서는 제가 이 체면도 있고 이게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게 좀 대놓고 말하지 않았는데 그 꿈속에서는 제 안에 있는 속마음을 다 말해버린 거예요. 막 이렇게. 얼마나 창피해요. 그래서 깼어요. 잠이 안 와. 그래서 잠을 설쳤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는 우리 함께 나눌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대답 안 하셨죠? 거꾸로 그에게 다시 물어보셨어요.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네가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어떻게 알아들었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 어떻게 알고 있느냐 물으셨습니다. 전공자잖아요. 율법 전공자예요. 정확하게 대답했어요. 그것도 자기 말이 아니고 인용을 확실히 되어서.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대답했죠. 이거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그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메시지하고 레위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 그 이웃사랑 그를 정확하게, 그 명령을 정확하게 말한 겁니다. 예수님도 인정하셨습니다. 네 대답이 옳도다. 어떻게 해요? 옳은데 이를 행하라 하십니다. 그러면 살리라. 율법 교사는요, 자기 기준에서는 이 계명 자기가 가르치고 있는데, 배우고 가르치고 있는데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자기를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질문합니다. 그게 두 번째 질문인데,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죠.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이 질문은요, 자기와 가까운 사람의 범위를 제한하는 겁니다. 범위를, 한계를 지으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누구까지만 사랑하면 내가 사랑하라는 의무를 다한 겁니까? 라는 겁니다. 율법교사가 자기가 사랑할 의무를 가진 이웃, 자기와 가까운 사람이 누구인지 그 경계를 명확하게 하고 싶은 거죠. 저 사람은 아니죠. 주님? 선생님? 저, 저 인간은 아니죠. 아시잖아요. 쟤는 안 되는 거. 저는 못합니다. 저 바깥 그 안쪽까지만 그어주세요. 속마음이 담겨져 있는 질문이죠. 예수님 이번에도 직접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비유로 말씀하셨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그런데 이, 이 비유를 지금 우리가 같이 읽었는데 이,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율법 교사뿐만 아니고 아마 곁에 있던 제자들도 뜨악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비유의 주인공이 지금 누구예요? 유대인 아니에요? 사마리, 사마리아인이죠. 오늘 본문이 있기 전에 앞전에 구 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사마리아 마을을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셨어요. 그 사마리아인의 마을을 경유하려고 했는데 사마리아인들이 나와서 못 들어오게 했습니다. 받지 않았어요. 왜 받지 않았느냐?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당신 여기 지나가지 못한다 하고 막았어요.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이 정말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구 장 오십사 절 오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완전 오버했죠. 예수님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열받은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마리아인을 지금 이 비유 속에 아주 선한 등장인물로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인공으로 세우신 거죠. 그 요한복음 사 장 구 절에도요, 예수님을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이 있어요. 사마리아 여인. 똑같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하니이다. 완전 밉상이에요. 완전 밉상. 상종하지 않는 관계. 얼마나 싫은지, 얼마나 불편한지. 오늘 비유 속의 한 사람, 많은 학자들은 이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다 추정하고 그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 유, 그 유대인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내려가고 있었어요. 거기서 강도를 만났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내려가는 길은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예요. 삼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고, 어, 오늘날도 이렇게 걸어가면 성인의 걸음걸이로 한 여덟 시간 정도, 예, 나온다고 해요. 게다가 예루살렘은요, 해발 고도가 한 칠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해수면보다 칠백오십 원 높아요. 어, 칠백오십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 평창, 정선, 예, 청정 공기가 있는, 어, 그곳 거긴데 여리고는 해, 해수면보다 이백오십 미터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높이로는 거리 이게 한 천 미터 정도 되죠. 그 길이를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내려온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근데 그 길이 이렇게 직선도로가 아닙니다. 구불구불 하고 구-, 오르락 내리락 해요. 강도가 숨어있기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맨정신에 이렇게 혼자 잘 안 다닐 수 있을 만한 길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을 한 사람이 내려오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느낌상 강도 떼 같아. 한 사람한테 이렇게 죽도록 얻어맞은 것 같지는 않아요. 강도들 만나가지고 그 옷이 벗겨지고 매질을 당해가지고 거의 죽다시피 돼서 거의 반송장에 돼서 버려졌습니다. 그 길을 한 제사장이 지나갔잖아요. 그를 이렇게 보고 어 하고 피해갔습니다. 그리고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가지고는 피해 지나갔습니다. 두 사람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배를 주관하고 성전을 섬기는, 관리하는 소위 성직자라는 공통 분모를 가진 사람들이죠.
성직자라는 것에서 약간 오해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는 것 같아서 한 말씀 드리면, 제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뭐 한국 교회의 문제만은 아닌데 한국 교회가 좀 더 더 유난히 더 그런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성직자의 개념을 어떤 특별한 종류의 사람, 특별한 계급에 위치한 사람, 그런 사람을 성직자라고 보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성직을 수행하지 않는 사람처럼, 세상 일을 하는 사람처럼 여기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오해가 매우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전 그 동의합니다. 동의하는데 성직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성직이라 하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그 성직의 반대가 되는 거겠죠. 그러므로 어떤 특별한 종류의 사람이 성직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옳고, 옳게 배워서 가르치고 있, 있는 사람이라면 그가 글로 가르치든 말로 가르치든 삶으로 가르치든지 그 사람은 지금 성직자인 거죠. 그럼 여러분 성직자인가요, 아닌가요? 여러분 성직자 맞습니다. 성직자면 성직의 일을 온전히 감당해야 되죠. 성직, 성직자인데 성직을 안 하고 있으면 그것이 이상한 겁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섬긴다 하면서도 실제로는 율법에 갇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데 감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 지금 예수님이 얘기한 이 비유 속에 등장하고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이에요. 다 이유는 있겠죠. 그러나 분명히 예수님이 이렇게 등장시킨 데는 다 그만한 사정이 있는 겁니다. 자기가 할 바를 하지 않은 겁니다. 어느 부분에서든지. 그냥 형식적인 종교인의 전형이죠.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제사장 레위인은 제사 드리고 성전 관리하는 건 열심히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를 알지도 못했고 실천하지도 않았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지나가고 그 다음에 그 길을 지나간 사람이 누굽니까? 사마리아인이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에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어떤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이 상종하지 않고 사마리아인도 유대인 밉상으로 여기는 그 관계에 어떤 사마리아인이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대요. 이게 여기 불쌍히 여겼다라는 표현이요, 내장이 끊어질 듯 같은 그 슬픔을 얘기합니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표현할 때 이 단어 썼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지금 이 삼, 선한 사마리아인에게 투영해가지고 나타나고 계신 것이죠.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부어 필요한 응급조치를 했잖아요. 자기 차에 이렇게 태워가지고 여인숙까지 이렇게 데리고 갔어요. 생명 살리는 일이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까 레위인 제사장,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역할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지 않고 지나가 버린 겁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표기, 어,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규정되어 있는 이 사마리아인은 시간도 돈도 편의도 기꺼이 희생했습니다. 이 비유를 들은 율법 교사에게 예수님이 물으시죠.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 교사는 앞에서 질문하기를 내 이웃이 누굽니까? 누구가, 누가 나와 가깝습니까? 그 대상과 범위를 한정하고 싶어 했는데 예수님은 누가 가까이 갔느냐 물어보고 계십니다. 누가 이웃의 역할을 했는가 물어보고 계십니다. 누가 성직의 역할을 감당했는가 물어보십니다. 이웃 사랑의 프레임을 완전히 바꿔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웃이라는 것은 내가 경계선을 이렇게 그어놓고 이렇게 버려두는 게 아닙니다. 경계를 넘어가가지고 이웃의 역할을 하는 게 먼저죠. 그 밉상도 여러분의 이웃 맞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밉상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아이, 아이러니하게도 유대인들이 밉상처럼 보던 밉상으로 여긴 사마리아인이 도리어 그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실천했어요. 예수님이 물었을 때 율법 교사가 대답을 했는데 차마 그 사마리아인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얘기했어요? 상당히 객관적으로 뒤로 빠져가지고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얼마나 인정하기 싫었는지 그 말도 그렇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율법 교사에게 명확하게 선언하셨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이거는 단순한 권고가 아니고 명령입니다.
이 율법 교사가 돌아가가지고 이게 말씀대로 했을까요? 그 뒤 얘기는 나와 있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뒤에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이십삼 절에 약간 유사한 얘기가 예, 나옵니다. 한번 띄워주시면 여러분 한번 읽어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려서부터 모든 계명을 다 준수했노라 하던 이 부자 관리, 다른 곳에서는 부자 청년이라고도, 청년이라고도 하는데요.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하는 말씀 듣고 뜨악 했습니다. 가진 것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죠. 내가 수고롭게 율법과 계명을 지켜서 얻은 내 재산과 내 성공이, 이 모든 게 나의, 내가 수고해 얻은 복인데 이것을 다 나눠주라니, 이걸 포기하라니 도저히 할 수 없는 일 같았습니다. 그래서 근심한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자기를 옳게 여기는 율법 교사의 자기 일을 지금 드러내 주고 계신 겁니다. 지적하고 계신 거죠. 영생을 상속받고 성직을 받았으면 부름 받은 대로 성직을 수행해야 그것이 옳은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선한 사마리아인들처럼 강도 만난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는 거죠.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똑같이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라. 믿음이 있다면 행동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재물과 시간이라는 그 재화를 강도 만난 자를 위해 쓰는 이웃이 되라는 말씀이죠. 교회가 그래야 교회가 많은 거죠. 강도 만난 자들을 소극적으로 이렇게 피하기만 하거나 극단적으로 혐오하고 배척하고 그러지 말고 긍휼을 베풀어 그들을 받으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것이 교회다운 거죠.
요즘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물가가 강도 같다. 세금이 강도다. 요즘 같으면 국가 간의 계약도 이게 강도 같아요. 네, 여러분 또 기억할 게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특별히 또 오늘 누가복음 우리가 읽었는데 누가가 기록한 성경에 누가만이 아니고 신약 성경 전반적으로 나오는 내용 중에 강도라고 있어요. 강도. 강도는요, 그냥 단순한 절도범, 그냥 도둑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신약 성경에서 강도라 할 때 그 강도라는 건 어떤 강, 무엇이냐면 로마 제국에 반항하는 반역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정치범을 강도라고 그럽니다. 정치범이 아니면요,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습니다. 다른 형벌을 받지. 신약 성경에서 강도라고 표기한 것은 로마의 반란자, 반역자라고 표기하지 않고 강도라고 표기한 것은 다 나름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당국의 간섭을 피하는 방법이겠죠. 그러면 로마의 입장에 보기에 그런 반역자, 반란자라는 의미입니다. 오해는 하지 마세요. 누가복음의 강도 만난 자는 단순한 범죄 피해자가 아닌 거죠. 자기가 옳다고 여기는 거 있다면 그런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도 방법도 가리지 않고 폭력을 행사하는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 강도입니다. 극단적인 방법 쓰는 사람 강도죠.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욕구를 가지고 남의 도움을 거절하는 사람 강도입니다. 강포한 권세 강도죠. 순진한 신앙에 꼬드겨가지고 가산을 홀라당 먹는 사람 강도죠. 남의 것을 속여서 강탈하는 사람, 그런 제도 안에 버려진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강도, 강도 만난 사람들입니다. 세례 요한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가복음 삼 장 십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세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사람 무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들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이것이 바로 강도가 되지 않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는 방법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율법 교사가 던진 두 가지 질문, 어쩌면 정말 핵심적인 근원적인 질문인데, 이 질문을 통한 비유를 가지고 예수님이 하신 교훈이에요. 여러분, 착하게 살아야 구원받고 영생한다는 것이 그게 복음 아닙니다. 이웃의 경계를 긋고 율법과 계명을 내가 지켜야 성공한다? 이거 복음 아닙니다. 오래전 한 이십여 년 된 것 같아요. 기아대책 기구에서 그거 한 적이 있습니다. 그 Samaritan, Good Samaritan Strategy라. 선한 사마리아인 전략. 그게 뭐냐면 교회가 각 지역에 있는 교회가 각 지역에서 이웃들에게 선한 봉사를 많이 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환으로 겨자씨 운동 뭐 이런 것도 많이 했어요. 아마 우리 교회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가가 동네에 이렇게 띠매고 나가가지고 이렇게 청소하고 쓰레기 줍고 했던, 교회마다 그거 많이 했던 기억납니다. 그것도 물론 선행 좋죠. 교인으로, 교회로서. 그런데 그런 운동, 그런 행사, 그거 잠깐이에요. 그것만 해가지고 이웃되는 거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신앙의 선배 여러분들, 우리가 다 강도 만난 자였습니다. 하나같이. 그렇지 않으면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 못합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 우리가 다 영 죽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자기 생명으로 죄의 대가를 치러 주셨잖아요. 날마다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 신앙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받은 우리가 이 복음을 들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야 되죠. 그것이 바로 성직으로 부름받은 사명의 바른 응답입니다. 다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밉상이 있습니다. 그 밉상도 이웃입니다. 대하기 힘든 그 사람도 이웃으로 다가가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라 하신 이웃 맞습니다. 오늘 오전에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제 입주를 준비하느라고 오픈하우스처럼 이 주변의 아파트들 이렇게 공개해 주는 그런 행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뭐 주민들이 뭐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던데, 꼭 그때만이 아니더라도 우리 교회에 있는 주변의 이웃들에게, 강도 만난, 영적으로는 강도 만난 이웃들에게 우리가 정말 이웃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으로 옳은 일을 행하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행하는 저 여러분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